이번 파업을 준비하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. 유진그룹이 뺏어간 건 우리의 즐거운 일터, 노동의 권리, 공정방송만이 아니었습니다. 우리 조합원들 사이에 끈끈했던 관계, 서로에 대한 신뢰, 소통하면서 느꼈던 그 보람과 즐거움마저도 유진그룹은 뺏어갔습니다. 함께 싸우자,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. 자본과 싸우는 첫 대결입니다. 하지만 와이티엔은 그동안 싸워야 할 때 단 한 번도 싸움을 피한 적이 없습니다. 와이티엔은 싸움을 해서 단 한 번도 진 적도 없습니다. 우리는 이기기 위해 싸우고 싸워서 이겨왔습니다. 모든 조합원이 똘똘 뭉쳐 단결하면 이 싸움 빠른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. 조합원 여러분들은 집행부를 믿고 따라주십시오. 집행부는 조합원 여러분을 믿고 단단하게 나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 힘을 모아 와이티엔을 되살려봅시다. 공정방송을 되살리고 노동자의 권리를 당당하게 받아냅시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언론, 정말 신명나게 일할 수 있는 일터 와이티엔을 되찾기 위해 유진강점기를 끝장내고 와이티엔의 자주 독립을 이뤄내기 위해 다 함께 힘을 모아 싸웁시다. 함께 이깁시다.